한반도의 등허리를 따라 내달리던 태백산맥에서 다시 서남쪽으로 뻗어나온 차령산맥. 그 산맥의 허리가 금강의 침식으로 인해 잘리면서 우뚝하게 만들어진 것이 계룡산이다. 계룡산은 공주시를 비롯한 충청남도의 세 도시에 걸쳐 조용하게 그 산줄기를 뻗어내리고 있다. 해발 팔백사십오 미터의 높이에 공원으로 지정된 면적이 육십이 제곱킬로미터로 그 규모는 결코 크지 않지만 지리산에 이어 두 번째 국립공원으로 지정될 만큼 밀도 높은 경관을 지닌 명산이다. 계룡산의 아름다움은 주로 크고 작은 바위 봉우리가 어우러져 만들어낸다. 봉우리들이 푸른 하늘로 치밀 듯이 솟으며 줄지어 섰는가 하면 손을 벨 듯 날카로운 바위 능선이 종횡무진 내닫기도 하면서 한 폭의 그림과 같은 풍경을 선사하는 것이다. 봉우리 사이로 뻗어나간 계곡과 폭포는 그 아름다움을 더해준다. 산을 찾는 이들은 이에 더하여 계룡산의 숲과 구름이 자아내는 운치, 계룡산이 철마다 펼치는 절경을 감상하기에 여념이 없다. 닭개자의 용용자. 전체 능선이 마치 닭벼슬 쓴 용의 형상을 닮았다 하여 이와 같은 이름을 갖게 된 계룡산은 예로부터 계람산, 옹산, 서악, 중악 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렸다. 당나라 장초회에 저서 한원의 백제조에는 계룡동치, 즉 계룡산이 동쪽에 뻗어있다 또는 극동 유계람산, 즉 당나라 동쪽에 계람산이 있다는 내용의 기록이 전해지고 있다. 이 기사는 계룡산을 칭하는 이름이 다양했음과 더불어 계룡산의 존재가 이미 백제시대의 당나라에까지 알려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준다. 통일신라시대의 계룡산은 이른바 신라 오악 중의 하나인 서악으로서 국가의 모심을 받게 된다. 오악이란 신라의 다섯 방향에 위치한 성스러운 산으로 신라가 국가의 제사를 지내던 곳을 일컫는다. 동쪽으로는 토함산, 북쪽의 태백산, 남쪽의 지리산, 중심의 팔공산, 그리고 서쪽의 계룡산이 오악이다. 오악은 신라인의 거국적인 숭배를 받았던 상서로운 산이었고 당대 사람들은 이 오악산 신이 신라의 국운을 수호해준다고 여겼다. 계룡산은 통일신라 시대에 이미 일종의 신전으로 자리매김했던 것이다.
신라에서 조선시대로 거슬러 오면 계룡산 일대는 풍수지리적 길지로 인정받아 조선 최초의 수도로 정해지기에 이른다. 계룡산 남쪽의 남서면 분암리, 정장리, 석계리 일대에는 당시 궁궐터를 닦으며 세웠던 커다란 주춧돌이 아직 남아있다. 현재 이 일대는 여전히 신도안 혹은 신도내라고 불리우고 있어 조선의 첫 수도로서 한때 계룡산이 꾸었던 오래된 꿈을 조명해준다. 한양이 도읍지로 결정된 뒤에도 계룡산은 신령스러운 산, 민족의 영산으로서 그 명성을 유지해 나갔다. 태조 삼 년인 천삼백구십사 년 왕실에서는 이곳 계룡산에 중악단을 설치하여 통일신라 시대와 같이 국가적으로 산신에게 제사를 지내기 시작하였다. 따라서 계룡산 일대는 조선의 도읍지가 되지는 못했으나 조선 왕실과 밀접한 연관을 맺고 국가의 의례를 치르는 곳이 되었다. 당시에는 북쪽의 묘향산에 상악단을, 남쪽의 지리산에 하악단을 설치하고 삼악단에서 매해 제사를 지냈으나 현재는 모두 사라지고 이곳 계룡산의 중악단만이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 천구백구십구 년 보물 천이백구십삼 호로 지정되었으며 중단되었던 산신제도 복원되어 매해 음력 삼월 십육일을 전후하여 유교식과 무속식, 불교식으로 각각의 산신제를 지내고 있다. 현재 신원사 동쪽에 위치한 중악단은 대문간채, 중문간채, 중악단 본전 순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일직선을 이루는 축과 좌우 대칭으로 엄숙함과 건물 간의 위계를 느끼도록 설계되어 있다. 본전에는 조선 후기 문신 이중화가 쓴 현판이 걸려 있으며 후면벽에 산신도와 위패를 모셨다. 조선시대 국가의 산신제를 올려받던 계룡산은 이십일 세기인 현재에 와서도 일종의 영통하는 산으로 통한다. 전국에 퍼져 있는 다양한 형태의 운명철학과 무속신앙의 현장에서는 계룡산에서 몇 년 동안 수도했다고 하면 그 권위가 선다. 그만큼 이곳에는 무속신앙의 대상이 밀집해 있다. 이는 우리가 흔히 부르는 계룡산의 봉우리 이름과도 연관이 닿는다. 과거나 입시의 운을 안겨주는 문필봉, 풍년과 관련이 있는 쌀개봉, 하늘과 연결된 봉우리라는 뜻의 연천봉 등 과거의 합격이나 풍년, 병의 완치를 가능케 하고 꾸준한 수양을 하는 도교의 신명이 그대로 계룡산에 반영되어 있다.
뿐만 아니라 관음봉, 향적봉, 삼불봉 등 불교의 신들을 대신하는 봉우리들도 눈에 띈다. 결국 계룡산은 도교와 결부된 무속신, 그리고 불교신이 어우러져 만들어진 민간신앙의 신전인 셈이다. 계룡산의 도초에 자리 잡은 굿당은 조상신과 인간을 산봉우리가 연결해준다는 수직축선적 관계를 바탕으로 계룡산의 다양한 민간신앙의 유형을 보여준다.
이골동강 계룡산하고도 신원사에 그저 양아리 도당으로 접어들어서.
이천팔 년 여름 신도안이라는 프로젝트로 개인전을 연 작가 박창경은 이곳의 문화를 계룡산 문화라고 정의하며 신도안에서 제도권의 종교, 과학, 국가의 힘에 밀려나 전쟁과 폭력, 가난과 불평등, 질병이 없는 이상향을 꿈꾸는 자들의 기층 문화를 발견했다고 말한다. 그는 신도안을 소재로 작품화하는 과정에 두려운 낯설음과 숭고함에 대한 탐구 과정이자 왜곡된 한국 근대사에 대한 재구성이라는 의미를 부여하였다. 다양한 종류와 행태로 발전해왔으나 결국 인간의 생명과 존귀성, 평등한 유토피아를 중시하는 계룡산의 정신은 우리 문화의 핵심이자 세계 문화의 대안 중 하나임에 틀림없다. 이것이 바로 신들의 꽃밭, 계룡산이 지니는 숭고한 의미이자 색깔인 것이다.